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을 위해 지역에서 생산한 전기를 수요처로 보내는 송전망을 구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송전탑을 산 능선마다 세우고 전선을 연결하는 방식은 미관을 해친다는 이유 등으로 주민 반대가 거센데요. 독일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칠백 킬로미터 길이의 재생에너지 송전망을 주민 설득 끝에 지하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유민호 기자입니다.
산 능선을 따라 세워진 고압 송전탑. 우뚝 솟은 송전탑 사이 전선이 마을을 휘감습니다. 최근 광양읍 일대에 이런 송전탑이 추가로 들어설 거란 소식이 알려지면서 주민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고압선이 흐르면은 안 좋다는 그런 얘기가 지금 자꾸 전해지고 내려오고 동네 어르신들이 다 암으로 돌아가시기 때문에.
지역에서 생산한 전기를 수도권으로 올려보내는 송전망. 대개 땅 위 송전탑을 짓고 송전선로를 잇는 방식입니다. 미관을 해치고 건강 영향 등을 이유로 전국에서 주민 반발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화석연료를 쓰지 않고 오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달성 목표를 세운 독일은 어떨까? 독일은 자원이 풍부한 북부에서 생산한 재생에너지를 공장이 많은 남부 지역으로 전달하는 게 과제입니다. 대규모 송전망 조성 계획을 두고 우리처럼 주민 반발이 컸는데 이들이 택한 방식은 전면 지중화였습니다. 땅 밑으로 초고압 직류가 흐르는 이른바 전기 아우토반, 쥐트링크 건설 현장입니다. 독일 최대 송전망 구축 프로젝트로 남북 칠백 킬로미터를 땅 아래로 잇게 됩니다. 총 비용은 십육조 원이 들 것으로 추산되는데 지상화 방식보다 몇 배 더 비싼 규모입니다.
Auch politischen Widerstand der betroffenen Gemeinden und Städte. Und daraufhin hat der Gesetzgeber beschlossen, diese Leitungen als Kabel zu verlegen, um die öffentliche Akzeptanz für diese Vorhaben zu steigern.
투명한 정보 공개와 끈질긴 주민 설득도 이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민감한 내용을 뺀 모든 자료를 웹사이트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고 공청회뿐 아니라 소규모 간담회가 송전선이 지나는 마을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Auch sehr frühzeitig auf die Öffentlichkeit zuzugehen, dass man hier durchaus auch wichtige Informationen, ähm, ja, erlangen kann für die Genehmigungsverfahren, aber vor allem natürlich durch die persönliche Präsenz auch Vertrauen.
일방적 통보가 아니라 법과 제도로 모든 단계에 주민 참여를 보장합니다.
신뢰를 쌓은 뒤 적절한 보상이 함께 이뤄지면서 독일 국토를 종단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Und mit äh, im Laufe der Zeit, die Entschädigung ist ja erst später besprochen worden, als wir die, den Leitungsverlauf beeinflussen konnten und dann zur Entschädigung kam, fiel die Sache natürlich leichter.
이재명 정부는 핵심 국정과제로 에너지 고속도로 구축을 채택했습니다. 해상뿐 아니라 육상으로도 지역 재생에너지를 송전해야 하는데 거센 주민 반발이 뒤따를 전망입니다. 에너지 전환을 향한 독일의 과감한 투자와 소통 방법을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민호입니다.